현재 채굴 속도가 많이 떨어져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본 채굴률도 낮아졌고 노드 점수나 util 점수도 예전 같지 않아서 채굴이 많이 어려우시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채굴 속도를 10배 이상 빠르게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현재 기준으로 referral 노드 없이 lockup도 3년에 100% 하신 분이 하루에 0.7개 정도 채굴하실 겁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7개 채굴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이 방법은 바로 추가 lockup 혹은 on-chain lockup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채굴 속도가 확연히 달라지고 파이코인 생태계에도 큰 기여를 하게 되죠. 실제로 제가 노드 설치해드리느라 출장 다니면서 연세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해드렸는데 on-chain lockup 통해서 채굴 속도가 왕창 늘어났다고 엄청 만족해 하십니다. 노드 점수처럼 들쑥날쑥한 것도 아니고 꾸준해서 너무 좋다고 아직까지도 말씀하십니다. 지금부터 추가 lockup, 이 on-chain lockup의 원리와 구체적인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고 마지막엔 파이코인 수량 채우는 방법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은 PiNetwork 파이 공식 사이트입니다. 저희 공식 사이트에서 블로그 메뉴에 들어온 거고요. 그 중에서도 on-chain lockup에 대한 공식 발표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공식 날짜는 2024년 7월 5일 올해 여름이었고요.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용은 파이 지갑에서 파이에 대한 새로운 lockup을 생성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파이 지갑에서 사용 가능한 파이에 대한 새로운 lockup을 생성하였고 이를 통해 개별 채굴 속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파이 월렛에서 lockup을 탭하고 Create New Lockup, 새로운 lockup을 생성을 하면 선택하기만 하면 기간이 끝날 때까지 새 lockup이 시작됩니다. 현재 migration 된 양의 200%, 즉 2배죠. 2배를 lockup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파이 생태계를 달성하는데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추가 lockup은 개별 채굴 속도를 높이고 파이코인의 유통량을 효과적으로 조절하여 장기적인 가치를 높이는 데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on-chain lockup으로 더 빠르게 채굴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내용들이 쭉 쓰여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번역을 한국어로 번역을 시켜가지고 영어로 쓰여 있는 거를 번역으로 돌렸고, 그거를 쭉 간단하게 요약본만 읽어드린 건데, 내용에는 이제 추가 lockup을 설정하는 방법도 쓰여 있지만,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사진과 함께 단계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 쉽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완료하면 지금 보시는 구독자님도 10배 이상 빠른 채굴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핸드폰에서 파이 어플을 켜주세요. 파이 어플은 하루에 한 번 핸드폰에서 번개 표시, 채굴 버튼 누를 때 하시는 것이 파이 어플입니다. 켜셔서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왼쪽 상단에 삼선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삼선을 누르시면 위에서 세 번째 파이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파이 브라우저를 눌러주세요. 세 번째, 파이 브라우저를 누르시면은 그럼 화면이 바뀝니다. 밑에 보이시는 파이 브라우저 로그인하기를 눌러주세요. 네 번째, 그러면 조금 기다리시면 지금 화면과 같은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월렛 부분을 눌러주세요. 월렛을 눌러주세요. 다섯 번째, 지갑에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지갑을 접근하기 위해서 비밀 구절을 넣어서 잠금 해제를 하셔도 되시고, 지문 인식하신 분들은 지문 인식으로 잠금 해제를 눌러주세요. 여섯 번째, 화면처럼 지갑을 보시면 우선 보이시는 화면은 보안상의 문제로 일부들을 가려놨지만 지갑 주소도 보실 수 있고 수량, 거래 내역까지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중간에 보이는 lockup을 눌러주세요.
일곱 번째, lockup을 누르시면 밑에 활성 중인 lockup에는 이 자리에 1차 lockup 해놓으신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누르실 건 오른쪽 상단에 lockup 생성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용 가능한 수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생성이 안 될 텐데 사용 가능한 수량 채우는 방법은 설명 끝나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고요. 여덟 번째, 지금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바로 lockup 수량과 lockup 기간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Migration 된 양의 200%까지 추가 lockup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채굴 속도의 중요한 두 가지, 바로 수량과 기간 설정입니다. 최대한 오른쪽 끝까지 드래그해서 두 가지 모두 최대로 설정해 주세요. 이 설정을 통해 파이 채굴 속도를 최대치로 높일 수 있습니다. 수량과 기간을 길게 설정할수록 채굴 증가율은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처럼 lockup 수량과 기간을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Migration 된 물량의 2배를 lockup하셔서 약 15배 이상 채굴 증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량과 기간이 짧고 낮을수록 채굴 증가율은 줄어듭니다. 늘긴 늘지만 증가 폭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구독자님 성향 선택 결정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 채굴 증가율을 많이 얻으시려면 수량과 기간 모두 최대로 오른쪽 끝까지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적게 하시려는 분은 수량과 기간을 조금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하셨으면 제일 밑에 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생성을 눌렀을 때 사용 가능한 수량이 부족해서 멈춘 분도 계실 거예요. 이 경우는 1차 lockup에 많은 수량을 넣었거나 migration 된 물량이 많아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영상 후반에 부족한 이 수량을 만드는 방법도 안내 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되신 분들은 아홉 번째, 이 화면 아래에 보이시는 활동 중인 lockup, 이 부분에 lockup이 하나 더 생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출장 다니다 보면 이거 못하신 분들이 엄청 엄청 진짜 많아요. 할 줄 몰라서 복잡해 보여서 하다가 포기하시고, 수량 구하기가 힘들어서 포기하시고, 다들 못하고 계신데요. 저희 관리 받고 계신 분들도 노드 점수를 확인하면서 lockup에 대한 부스터 퍼센티지를 보면 이 on-chain lockup 추가 lockup을 안 하신 분들이 태반입니다. 그런데 하시게 되면은 채굴 속도가 정말 이렇게나 빨라집니다. 노드나 방태, referral 이런 것보다 훨씬 좋은데 이거를 놓치고 계세요. 자, 그러면 10번째, 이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의 lockup 생성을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한 번 더 반복하는 겁니다. 11번째, 200%, 즉 2배를 lockup해서 채굴 증가율을 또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처럼 똑같이 수량과 기간을 선택하시고 한 번 더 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12번째, 그러면 활성 중인 lockup이 총 3개가 보일 겁니다. 맨 밑에는 1차 lockup, 기존에 있던 거 하나가 있을 거고, 그 위로 2개는 좀 전에 하신 on-chain lockup이 눈에 보이실 겁니다. 13번째, 그럼 이제 왼쪽 상단에 화살표 눌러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지금까지 추가 lockup을 설정하는 모든 과정을 완료하셨습니다. 이제 채굴 속도가 어떻게 변화될지 기대되시죠? 중간에 하시면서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언제든 댓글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진행 도중에 사용 가능한 수량이 없어서 진행이 멈춰진 분들이 계세요. 1차 lockup의 수량을 다 넣으셨거나 migration 된 물량이 많거나 해서 사용 가능한 수량이 부족해서 그런 건데요. PiNetwork 사이트를 다시 한번 보실게요. PiNetwork 사이트에서 on-chain lockup 내용을 다시 한번 보시면 migration 된 양의 200%, 즉 2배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파이 앱이나 지역 상거래, P2P 거래를 통해 채굴한 파이보다 더 많은 파이, 2배를 lockup하여 채굴 보상을 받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파이페스트도 했죠. 파이코어 운영팀에서도 파이코인의 가치를 키우고 파이 생태계를 성장시키는 중요한 방법으로 P2P 거래를 엄청 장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이 생태계에 도움도 주고 파이의 발전을 위할 수 있는 P2P 거래도 꼭 참여해 보셔서 선도적인 pioneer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P2P 거래는 물건을 파이로 사고팔고 하는 것입니다. 파이가 필요하시니 물건을 파시면 되고, 사실 물건이 없으신 분들은 사람들이 파이로 살 물건을 구매하셔서 파이로 파시면 됩니다. 그러면 on-chain lockup, 추가 lockup에 쓰실 수 있는 사용 가능한 파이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건을 팔면 되는데 물건을 사야 되고 팔아야 되고 이런 부분이 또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lockup에 쓸 수량으로 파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연락 주세요. 파이로 파시기에 쉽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물건 제가 안내해 드리고 방법까지 말씀드려서 문제 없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파이 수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은 방법 알려드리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채굴 속도를 높이신 분들, 하루에 0.7개, 1개 미만 채굴하시다가 7개, 8개 채굴하시는 분들 효과를 보셨다면 댓글로 경험을 꼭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이 용기를 받고 힘입어서 하실 수 있도록요. 오늘은 on-chain lockup, 즉 추가 lockup 설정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채굴 속도도 빠르게 높이고 생태계에도 기여하는 방법이니 꼭 해보세요. 추가적으로 파이코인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파이 생태계에서 P2P 거래도 적극 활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파이로 물건을 사고 팔며 얻은 파이는 lockup에 쓰실 수가 있어 앞으로 더 큰 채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으로 물건을 사고 파는 P2P 거래 관련 문의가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거나 연락주세요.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파이코인 관련 꿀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파이오니어 여러분, 성공적인 채굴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